안녕하세요. 열왕기상 오 장 시작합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다윗을 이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평생 동안 다윗을 사랑하고 친하게 지냈던 두로 왕 히람이 들었습니다. 히람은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고 솔로몬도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서 저희 아버지께서 평생 성전 건축을 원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너를 이어 왕위에 오를 네 아들이 성전을 지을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성전을 지으려고 합니다. 히람 왕이시여, 성전을 지으려면 백향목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레바논의 백향목을 벌목하도록 허락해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우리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 일을 할 것이고 당신이 원하시는 금액을 당신 종의 삭스로 드리겠나이다. 당신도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이스라엘에는 시돈 사람들처럼 벌목을 잘하는 기술자가 없으니 도와주시기를 청합니다. 라고 정중히 부탁하였습니다. 히람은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면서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답을 하는데요. 나의 땅에 있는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는 대로 하십시오. 나의 종들이 레바논에서 벌목하여 바다로 운반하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다시 뗏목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하는 곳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당신은 그 값으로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보내주십시오. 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히람에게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값으로 밀 이만 고르와 맑은 기름 이십 고르를 해마다 보내주었습니다. 솔로몬이 지혜롭게 아버지와 친했던 사람과도 이렇게 잘 친목을 했기 때문에 성전 건축에 가장 필요한 백향목과 잣나무 재목을 좋은 값에 구매할 수 있는 약조를 맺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전 건축을 위한 솔로몬의 역군은 삼만 명이나 되었고요. 벌목일이 힘들기 때문에 한 달에 만 명씩 레바논으로 역군을 보내서 한 달은 레바논에서 일하고 두 달은 집에 있도록 교대 근무를 시켰습니다. 이때 아도니람은 감독이 되었고 여러 가지 짐을 나르는 자는 칠만 명이었습니다. 또 산에서 돌을 뜨는 자만도 팔만 명이나 되었고 이 외에도 건축 사역을 감독하는 관리만도 삼천삼백 명을 두어서 모든 일이 체계적으로 돌아가도록 분업화하고 조직화하였습니다.
솔로몬은 먼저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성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였습니다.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다듬었고요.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재목과 돌들을 먼저 다 준비하였습니다. 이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 지난 때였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이 된 지 사 년 이월 이일에 모리아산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성전의 길이는 이십칠 미터, 폭은 구 미터, 높이는 십삼 점 오 미터로 이전에 있던 장막 성전처럼 정사각형 세 개가 합쳐진 구조인데요. 크기는 장막 성전보다 두 배로 확장되었습니다. 성전 앞에는 현관을 만들었고 폭은 성전 폭에 맞춰서 구 미터, 길이는 사 점 오 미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전 안에 환기가 될 수 있도록 작은 창문을 만들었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높이가 아주 높기 때문에 성소와 지성소의 벽 뒷면에 삼 층 구조로 다락들을 붙여서 골방을 만들었다는데요. 성전에 필요한 물품들을 보관하는 장소와 당직 제사장이 쉬는 장소를 만든 것 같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돌들은 채석장에서 완전히 다듬은 돌을 가져와서 사용했기 때문에 성전 건축하는 성전 터에는 도끼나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고 하니까요. 성전터에서는 가져온 돌을 조립만 하는 형태로 건축이 된 겁니다. 중간층 골방문은 성전 오른쪽에 있었는데 나사 모양의 계단을 만들었고요. 삼 층까지 연결되게 만들었습니다. 성전 지붕은 백향목 서까래와 널판으로 만들어 덮었고요. 성전 외부 공사가 완료되자 하나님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셨습니다. 솔로몬아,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너에게 확실히 이룰 것이다. 그렇게 하면 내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함께 거하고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성전 내부 공사를 해야 합니다. 성전 내부 벽인 백향목 널판에는 활짝 핀 꽃들과 조롱박을 아로새겼고요. 바닥은 잣나무로 마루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 안의 내부는 바닥 마루까지 전부 다 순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리고 감람나무로 높이가 사 점 오 미터나 되는 그룹 두 개를 만들어서 순금으로 입혀 세워놓았습니다. 벽에는 온통 종려나무와 활짝 핀 꽃들을 새겨놓았습니다. 지성소 출입구는 오각형으로 문틀을 만들었고요. 감람나무로 두 개의 문을 만들었습니다. 그 두 문짝에도 그룹 천사와 종려나무와 활짝 핀 꽃을 아로새긴 다음 그룹과 종려나무에는 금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성소 출입구는 감람나무로 사각형 문틀을 만들고 잣나무로 문짝 두 개를 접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 두 문짝에도 그룹 천사와 종려나무와 활짝 핀 꽃을 아로새긴 다음 그 위에 정교하게 금을 입혔습니다. 그 다음 성전 안뜰은 다듬은 돌을 세 개 층으로 쌓고 그 위에 백향목 판자를 얹어서 만들었습니다. 솔로몬은 왕이 된 지 사 년 이월에 성전 기초석을 놓았었고 십일 년 팔월에 설계대로 성전을 준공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짓는데 소요된 총 시간은 칠 년 육 개월이 걸린 겁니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이 다 끝나자 그 다음은 자기의 왕궁을 건축하기 시작하는데요. 얼마나 잘 지었는지 십삼 년 동안이나 공사를 했다고 하니까요. 솔로몬의 통치 기간이 사십 년이니까 통치 기간 절반 이상이나 건축을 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궁전을 찬란하게 잘 지었고 재판하는 보좌들도 만들었고 부인인 바로의 공주를 위해서도 따로 별궁을 지어주었다고 합니다. 성전 건축을 잘하는 데는 두로에 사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인 놋쇠 대장장이 히람의 공이 컸다는데요. 이 히람은 모든 놋을 다루는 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사람이었답니다. 히람은 성전 입구에 커다란 놋기둥 두 개를 만들어 세웠고 기둥 꼭대기 머리 부분에는 순결을 상징하는 백합화 형상과 진실을 상징하는 이백 개의 석류 모양을 새겼습니다. 솔로몬은 오른쪽 기둥을 야긴이라고 불렀고 왼쪽 기둥을 보아스라고 불렀는데요. 야긴은 저가 세우리라 라는 뜻이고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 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영원히 존립하기를 기원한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히람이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는데요. 이 바다는 큰 대야를 말하는데 제사장들이 손과 발을 씻는 정결례용 물을 담아두는 곳을 큰 대야를 만든 것입니다.
얼마나 크게 만들었으면 이름을 바다라고 했냐면요. 지름이 사 점 오 미터, 높이는 약 이 점 삼 미터, 둘레는 십삼 점 오 미터짜리 큰 대야를 만든 다음에 그 대야를 열두 마리의 놋으로 만든 소가 각각 세 마리씩 동서남북으로 엉덩이를 맞대고 그 대야를 얹고 있는 구조로 만들었답니다. 그리고 가로 세로 일 점 팔 미터, 높이는 일 점 사 미터짜리 놋받침 수레 열 개를 만들어서 그 위에 희생제물을 씻을 물을 담고 이동하기 쉽도록 수레에 물두멍을 얹었습니다. 놋받침 수레에 얹은 물두멍은 성전 왼편에 다섯 개, 오른편에 다섯 개 이렇게 배치를 해 두었고요. 성전 오른쪽 동남편에는 놋바다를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또 히람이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 같은 성전에서 쓰는 각종 놋그릇들과 기구들도 다 만들었고요. 금으로는 금 분향단, 진설병의 금상, 금 등잔대 등도 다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솔로몬 왕의 지시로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이 끝났습니다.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으로 성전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만들고 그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습니다. 이제 언약궤만 가져오면 되는데요. 솔로몬은 다윗성, 곧 시온성 장막에 모셔둔 언약궤를 메어 오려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족장들을 예루살렘으로 소집합니다. 때는 에다님월, 그러니까 칠월 초막절 때였습니다. 다들 모였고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다윗성에서 출발하여 새로 지은 성전 지성소 안으로 언약궤를 옮겨 모시고 갑니다. 언약궤 이동 소식에 수많은 백성들도 이를 지켜보려고 모여들었습니다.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지성소에 모셔놓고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히 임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임한다는 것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때 솔로몬 왕이 여호와께서는 캄캄한 구름 가운데 계시겠다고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성전을 지었나이다 하고 얼굴을 돌이켜 그곳에 모인 백성들을 향해 축복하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게 하셨습니다. 내 아버지 다윗은 여호와의 성전을 이루기 원하셨으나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지 아니하셨고 내 몸에서 낳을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애굽에서 나올 때 지은 언약궤를 지성소에 설치하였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솔로몬은 또 제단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해 손을 펴고 큰 소리로 기도를 하는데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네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실 수 있겠나이까? 하늘과 하늘의 가장 높은 하늘이라도 감히 주를 모실 곳이 되지 못할 터인데 인간인 제가 건축한 이 성전이 주를 모실 만한 곳이 되지 못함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의 종과 주의 백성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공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 의로운 바대로 갚아주시옵소서. 주님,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는 일이 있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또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게 되면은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일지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여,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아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옵소서. 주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사오니 만일 백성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이 적국에게 넘겨짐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끌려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주께 간구하거든 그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땅 곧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여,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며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해 주시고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해 주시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자 앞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옵소서.
그들은 주께서 철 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이고 주의 소유가 됨이니이다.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어주시옵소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하고 기도하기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제단 앞에서 일어나서 이번에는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의 말을 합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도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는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하고 축복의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왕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다 여호와 앞에 희생제물을 드리며 성전 봉헌식을 하나님께 올렸습니다. 솔로몬이 드린 화목제의 희생제물은 소가 이만 이천 마리, 양이 십이만 마리였답니다. 번제는 모두 다 태워드리는 거지만 화목제는 모든 사람들과 고기를 나눠 먹는 거니까 이렇게 많은 제물을 잡고 온 이스라엘 백성이 잔치를 했을 겁니다. 이날에는 제물이 너무 많아서 놋제단만으로는 감당이 안 되었기 때문에 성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제물의 기름을 드렸다고 합니다. 이 성전 봉헌식 축제는 칠 일 동안의 초막절을 포함하여 모두 십사 일 동안 계속되었다고 하고요. 잔치를 마친 후에 솔로몬이 백성들을 각기 처소로 다 돌려보냈고 백성들은 모두 마음에 기쁨이 충만하여 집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고 봉헌식까지 다 마친 후에 여호와께서 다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솔로몬아, 나는 너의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다 들었다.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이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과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고 내가 너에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킨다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를 오를 사람이 너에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그 약속을 영원히 견고하게 할 것이다. 그러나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한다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일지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다. 이 성전이 아무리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을 것이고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가를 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 경배하다가 여호와께 이 모든 재앙을 받아서 망했다고 비웃음을 칠 것이다 하고 엄중한 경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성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을 행하는 순종이라고, 그렇지 않으면 이 귀한 성전일지라도 던져버릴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이 말씀을 가슴에 깊이 새겼어야 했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이십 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나서 갈릴리 땅의 성읍 스무 곳을 두로왕 히람에게 주었습니다. 이 히람은 노쇠 대장장이 히람이 아니고 두로 왕입니다. 히람이 솔로몬에게 원하는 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다 제공해 주었기 때문에 솔로몬이 보답으로 땅을 준 것인데요. 솔로몬은 충분한 대가로 감사의 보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는 실망하고 마음에 들지 않아서 내 형제여, 내게 준 성읍들이 고작 이런 것이란 말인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땅이라고 불렀다는데요. 가불은 가치가 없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히람은 기름진 평지를 원했었는데 솔로몬이 척박한 산악지대를 주니까 히람이 많이 실망했나 봅니다.
그래도 두로왕 히람은 금 이십 달란트를 또 솔로몬에게 보내주었다고 합니다. 솔로몬 왕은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뿐 아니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도 다시 증축을 했고요. 여러 가지 건축 사업에만 매진을 합니다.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자기가 계획했던 것들을 다 건축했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 중에 남아있는 모든 가나안 사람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역군을 삼아서 일을 시켰다고 합니다. 이런 국가 노예를 만드는 것은 하나님 뜻에 맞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 노예는 전부 다 솔로몬이 자기의 국고성과 병거와 마병을 위해 쓰려고 만든 이방인 노예 역군 제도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은 노예를 삼지 않고 군사와 그 신하와 고관과 대장을 시키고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을 시켰다고 합니다. 솔로몬에게는 이를 감독하는 우두머리 오백오십 명이 있어서 일하는 백성을 다스리도록 했습니다. 또 솔로몬은 밀로를 증축했다고 했는데요. 밀로는 채우다라는 뜻에서 파생된 말인데 예루살렘 성읍에서 가장 방어가 약했던 북동쪽에 흙과 돌로 채워서 세운 성채를 말합니다. 예전에 다윗이 이 밀로에서부터 성을 쌓아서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했었는데 솔로몬도 자기 왕궁이 다 지어진 후에 바로의 딸이었던 부인을 새 왕궁에 따로 마련한 별궁으로 이주시키고 나서 다윗성의 밀로를 다시 증축했다고 합니다. 솔로몬은 새로 지은 성전에서 해마다 세 번씩, 그러니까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을 다 지키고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에 분향했습니다. 그 외에도 솔로몬 왕은 에돔 땅 홍해 물가의 엘롯 근처 에시온 게벨 항구에서 해상 무역을 위한 배들을 짓게 했는데요. 해안가에 사는 두로왕 히람이 이번에도 선박 제조 기술에 익숙한 자기의 사공들을 솔로몬의 종과 함께 보내서 무역 선박을 만드는 일을 도왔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구 장까지 이야기입니다. 성전과 왕궁이 잘 건립될 때까지는 모든 일들이 순탄하게 잘 이루어졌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평안해진 왕궁에 그 다음부터 어떤 사건들이 일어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